한국가스공사 얘기를 또 해봐야겠어요. 오늘 상승폭이 그래도 한 삼 퍼센트대에서 쭉 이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어떤 이슈입니까?
네, 여러 이유가 있지만 먼저 이제 보시다시피 최근 여러 증권사에서 금리 상승기 수혜주로 한국가스공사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기 수혜주로 한국가스공사가 지목이 됐습니다. 금리랑 한국가스공사랑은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
네, 쉽게 설명을 드리면 가스공사는 공공재를 공급하는 이제 공공기관으로 정부로부터 일정 부분 투자비를 보전받습니다.
네.
이걸 적정 투자 보수라고 하는데 산정할 때 오 년 만기 국고채 금리 등을 기반으로 합니다.
네. 네.
지난해에는 금리 하락으로 올해 투자 보수가 다소 줄었지만 최근 금리 상승으로 내년에는 적정 투자 보수가 증가해서 이 금리 상승에 따른 수혜를 누릴 것이란 설명입니다.
오늘도 박해린 선생님이 또 소환됐는데 사실 이런 부분이 연동되는 줄은 저도 몰랐던 부분입니다.
네.
앞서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셨는데 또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네, 금리 외에 가스공사의 수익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유가입니다. 유가가 상승하면 천연가스의 가격, 경, 가격 경쟁력이 생겨서 한국가스공사의 실적이 개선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유가와 주가의 상관관계를 볼 수 있는 자료를 가져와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추이를 보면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이 오를 때 가스공사의 주가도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네.
메리츠증권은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지난 삼 개월 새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한 한편 가스공사의 주가는 육 퍼센트 오르는데 그쳤다며 유가 상승만으로도 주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얘기 정리해보면 최근에 사실 금리 올라가고 있다 이런 얘기는 너무 많이 전해드린 것 같고 유가도 또 말할 것도 없이 크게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셨는데 한국가스공사가 뭐 금리랑 유가 지금 올라가는 것들은 다 영향을 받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있고요. 지난해 유가 하락과 코로나십구로 늦춰졌던 생산도 확대되고 있고 신규 투자 역시 정상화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네.
또 최근엔 정부가 수소 관련 산업을 적극 육성하려고 하고 있는데 한국가스공사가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이 현실화됨에 따라 이 수소 관련 중심 기업으로 부각될 것이란 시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에 유가 또 가스공사가 수소산업까지 영향을 받으면 거의 완전체일 것 같은데요.
네, 가스공사는 이제 수소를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수소 관련 산업에 적극적으로 활성화하겠다라고 하는 방침입니다.
네.
한국가스공사는 올 초 수소 사-, 수소사업본부를 새로 만들었고 올 한 해 수소 생산과 충전 인프라 구축 등을 통해 본격적으로 생-, 이제 성과를 낼 방침입니다. 조만간 코가스 이공삼공 계획을 발표해 중장기 전략을 구체화할 전략인데요. 증권업계에선 그동안 한국가스공사가 이제 천연가스 인프라 건설과 운영으로 쌓은 노하우를 수소 사업에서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정리를 해보면 본업도 지금 회복세에 접어들었고 신사업인 수소 부문까지 지금 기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반응도 궁금한데 지금 수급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어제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기관의 매수세가 두드러지는데요.
기관은 지난달 오일부터 단 이 거래일을 제외하고 가스공사에 계속해서 자금을 넣고 있습니다.
음.
규모로는 이백사억 원 규모 정도 됩니다.
한국가스공사는 또 기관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볼 텐데 또 오랜만에 또 질문을 드려볼 텐데 배당 매력은 어떻습니까?
네, 한국가스공사는 대표적인 배당주로 꼽히던 종목 중 하나였지만 지난해 실적이 워낙 좋지 않아서 배당을 지급하지 못했었습니다.
네.
다만 올해는 상황이 반전돼 배당 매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데요. 증권업계에선 올해 사 퍼센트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사 퍼센트대 배당 매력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한온시스템 그리고 한국가스공사에 대한 이야기 자세하게 나눠봤습니다.